자, 이천십팔 년도 고일 연수고등학교 일 학기 중간고사 기출문제 풀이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대비예요. 이천십구 년도. 작년 오월 사일날 봤었는데 이제 문제만 풀어볼게요. 자, 일 번 문제. 어, 두 다항식 A, B가 주어져 있고 A, B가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그죠? A, B가 주어진 상태에서 뭐 A 마이너스 이비의 값을 구하라. 보면 더하셈, 뺄셈 이거 신경 써서 공부하시면 답이 이제 삼 번 이제 쉽게 나올 거니까 요 문제는 이제 패스할게요. 자, 이 번 문제가 있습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 뭐 A가 일 플러스 이아이, B가 일 빼기 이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그랬을 때 이제 뭐 이 식의 값을 구하라 했는데, 요런 문제는 일단 뭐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부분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식을 보고 보통 이제 그, 그죠? 이제 합과 차만, 합과 차만 좀 계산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잠깐만요. 그죠? 흘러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여기 같은 경우는 A 빼기 B가 얼마죠? A 빼기 B가 이제 사 아이죠. 근데 요식 가만히 보시면 이 식이 이제 A 빼기 B의 전체 삼 제곱이잖아. 그죠? A 빼기 B의 삼 제곱이니까. 그지? 답은 뭐 마이너스 육십사 아이. 그지? 답은 이제 오 번. 뭐 이런 문제도 그냥 워밍업 못 푸는 문제죠. 그죠? 넘어갈게요. 자, 삼 번 문제. 역시 뭐 비슷한 문제죠. 그죠? 예, 뭐가 비슷하냐면, 그, A, B, X 더하기 Y, X 삼 제곱 더하기 Y 삼 제곱. 요거 두 개 이런 거 나와 있으면요. 합과 제곱의 합이라든지 삼 제곱의 합 이런 거 나와 있으면 일단 합과 곱이 필수죠. 합과 곱. 그래서 합은 여기 나와 있고, 그죠? 여기 이제 곱이 나와 있으면 좋은데 삼 제곱의 합이 나와 있으니까 이 두 가지 조건을 통해서 이제 곱을 한번 구해 볼게. 그지? 그래서 이제 x 삼 제곱 더하기 y 삼 제곱 곱셈공식 변형이야. x 더하기 y의 삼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더하기 y, 이게 마이너스, 그죠? 그러면 준식은 얼마 나와? 예, 십사 나오죠? 십사구 이거 얼마예요? 팔 빼기 삼 엑스와이에 이게 이가 되니까, 그죠? 엑스와이는 얼마 나와? 이 마이너스 일이 나와줘야겠다, 그지? 그죠? 그럼 엑스와이가 이제 마이너스 일이 나왔거든요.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으니까 이제 뭐 해주면 돼? 뭐 이거 구하는 거 어렵지 않죠, 그죠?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어떻게 하면 돼? x 플러스 y의 전체의 제곱 빼기 이 엑스와이지. 그러면 x 플러스 y는 얼마인데? 사 빼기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얼마? 아, 육 나온다, 그죠? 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사 번. 다음 문제 할게요.
자, 뭐 어려운 문제 아니에요. 이차 함수 주어지고 x축과 만나는 건 골라라. 여러분 x축과 만난다는 얘기는 이거 방정식으로 봤을 때 근을 갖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판별식이, 판별식 알죠? b제곱 빼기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만 쓰면 답이 나와요. 답이 몇 번이냐? 답이 이건 패스하겠습니다. 답이 사 번입니다. 사 번 넘어갈게요. 자, 오 번 문제. <clears throat> 이차 함수와 직선이 접한다. 이것도 뻔한 문제죠. 일단은 이차 함수와 일차 함수가 만난다, 접한다는 얘기는 만난다, 만나지 않는다는 얘기니까 만나든 말든 간에 일단 연립을 한 다음에, 그죠? 연립하라는 얘기는 주식을 갖게 놓으란 얘기야, 그지? 그래서 이제 접하도록이니까 교점 몇 개? 교점 한 개. 그럼 근이 한 개란 얘기니까 이 차 방정식이 되고 근이 한 개니까 예, 판별식이 영이 돼요, 그죠? 예, 요거 푸시면 답이 나옵니다. 여기도 패스할게요. 답이 일 번입니다. 일 번. 다음 육 번 문제. 이제 요 문제는 이제 복 이 차식이라네. 복 이 차식. 복 이 차식. 여기서 복이라는 말이 중복됐다. 중복된 이 차식이라는 말을 하는데, 자, 요 복 이 차식은 인수분해를 좀 신경을 써서 공부를 해줘야 돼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이제 x제곱을 t라고 치환해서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는 거야. 해볼게요. t의 제곱 더하기 삼 티 더하기 사. 인수분해 안 되죠. 그죠? 이 경우 곱이 사고 합이 삼 되는 숫자는 실수 중에는 없으니까 실패. 실패. 그럼 뭐 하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두 번째는 얘를 이 식을 적당히 변형해서 a제곱 빼기 b제곱 이런 식으로 합차 공식적으로 좀 나누는 연습을 좀 해줘야 되는데, 누굴 보는 거냐면요. 여기 최고차 사 차식이랑 이 상수항만 가지고 앞에 제곱을 만들고 뒤에 가운데 거를 잘 조절을 해가지고 요 마이너스 b제곱을 만들어줘야 돼. 그래서 이제 한번 보여줄게요. 무슨 말이냐? 엑스 사제곱 더하기 얼마 x제곱이 있고 더하기 사가 있는데 이래저래 해봤더니 이거 완전 제곱식 되려면 가운데 얼마 돼야 돼? 가운데 개수의 반의 제곱이 사가 돼야 되는 거 알고 있죠? 그죠? 반의 제곱이 사가 돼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 그죠? 사 또는, 사 또는 마이너스 사가 돼야 돼. 그지? 사 또는 마사. 근데 얘가 마사가 되면은 이쪽이 좀 양수가 나올 테고 이쪽이 사가 나오면 사 엑스 제곱이니까 빼기 x제곱 나오겠다. 그지? 완전 제곱식이 됐네. 그지? 앞에 것도 당연히 완전 제곱식이고. 이해 갔어요? 그럼 뭐가 돼야 돼? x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이 나오고, 그죠? 빼기 x의 제곱 나온다. 이해 갔죠? 뭔 말인지? 여기를 올라와서 풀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야 돼? x제곱 더하기 사, 합차 공식이니까 합 x제곱 플러스 사 빼기 사, 예, 이렇게 빼기 x. 그럼 정리하면, 그래서 a가 얼마 나와요? a가 지금 뭐 x 개수니까 a는 일 또는 마일, b는 얼마? 사 나오겠다. 그지? 그럼 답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답이 얼마예요? 음, 좀 이상하다.
아, 쏘리, 쏘리, 미안. 어, 좀 틀렸죠? 이게, 이게 이죠, 이. 예, 이게 이. 그지? 이가 돼야 되네. 이게 이가 돼요. 미안. 이, 이. 그럼 이제 A는 뭐 그냥 일이라고 하고 B는 이라고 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은 얼마 돼? 예, 이 번 나오겠습니다. 육 번에 이 번입니다. 넘어갈게요. 다음 칠 번. <clears throat> 자, 뭐 재밌는 문제 나왔는데 이거 하나 설명할 내용이 좀 있어요. 하나 배우시면 좋을 것 같아, 그지? 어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뭐 시험이니까, 어, 코앞이, 시험이 코앞이니까 이런 공식은 살짝 암기해주고 뭐 까먹어도 상관없는데 이거의 근이 알파 베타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 재밌는 게 계수가 에이비씨잖아, 그지? 에이비씨인데 이거 뒤집어, 이거 뒤집어서 씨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a equal 영의 근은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적당히 조합을 하면요, 이게 알파분의 일과 이제 베타분의 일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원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면 리버스 방정식, 거꾸로 간 방정식이죠. 계수가 거꾸로 간 방정식의 근은 역수가 된다. 이거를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풀면 더 편해. 제가 한번 풀어볼까요? 무슨 말이냐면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잖아. 그러면 거꾸로 리버스 방정식 만들게요. 어떻게? 이엑스 제곱 맞니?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퀄 영의 근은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지. 그럼 간단하잖아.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얼마? 이. 알파 베타분의 일은 곱은 얼마? 뭐 이분의 일이 나오지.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알파 제곱분의 일 더하기 베타 제곱분의 일 얼마 되겠어요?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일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분의 이가 나오겠지. 그럼 계산하면 얼마 나와? 요게 얼마야? 이 마이너스 이게 뭐 이분의 일이니까 일 나오겠다. 그지? 그러면 삼, 삼 나오겠다. 그지? 답은 사 번. 넘어갈게요. 자, 뭐 팔 번 같은 거, 이거 뭐 단순하잖아요. 그죠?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 다 같이 뭐야? 판별식이 영이죠? 예, 게임 오버. 그냥 패스할게요. 팔 번 답은, 답은 오 번 나옵니다. 오 번. 자, 구 번 갈게요. 구 번. 자, 똑같은 문제 계속 나왔네. 작년에. 이게 참 쉽게 나온 것 같은데, 이 차, 일 차 함수가 있는데, 직선이 있는데, 얘랑 만난다. 그럼 첫 번째 뭐가 돼야 돼? 두 개를 연립해서 만난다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쓰면 되겠다. 그지? 두 번째, 얘가, 얘가 얘랑, 그지? 얘랑 이번에는 만나지 않는다. 또 뭐 하면 돼? 연립해. 이거 두 개를 연립해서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쓰면 되겠다. 그죠? 그럼 K의 범위가요, 제가 미리 계산해 봤는데 마이너스 이에서 이 뭐 이렇게 나와요. 정수는 뭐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영, 일. 예, 네 개 나옵니다. 넘어갈게요.
구, 이제 십 번 할게요. 십 번. <coughs> 그 이천십구 제곱, 이천십구의 십일 제곱을 이천십팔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알 원이라고 하고, 아, 좀 복잡하다, 그지? 이런 문제는 우리가 좀 잘 배우셔야 되는데, 지금 다 실수, 어떤 숫자의 나눗셈을, 정수의 나눗셈, 자연수의 나눗셈을 우리가, 우리가 배운 어떤 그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풀 때는요, 여러분이 어떤 부분에 신경을 써야 되냐면은 이런 거 있죠. 제수, 그죠? 많이 강조했어요. 제수는 피제수 곱하기 몫 플러스 나머지, 엄청 강조했습니다. 나머지 정리는 다 얘로 끝납니다. 얘로. 근데 여기에서 이게 이제 다항식의 나눗셈과 정수의 나눗셈, 자연수, 자연수로 할게요. 자연수의 나눗셈일 때 좀 달라요. 다항식의 나눗셈일 때는 요 그 피제수죠, 제수죠, 여기가, 그죠? 그 제수가 나머지보다 커야 돼요. 얘도 제수가 나머지보다는 크다라는 조건에 붙어버리는데, 조건이 뭐가, 뭐가 중요해, 얘들아? 다항식일 때는 차수 보는 겁니다. 차수. 이건 차수고요. 얘는 그냥 크기, 숫자의 크기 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다항식의 나눗셈으로 계산을 한 다음에 다시 그거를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환산을 할 때는 요 제수와 나머지와의 관계, 크기 관계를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바라봐야 되니까 그 부분이 이 문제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같이 볼게요. 자, 첫 번째 이천십구 제곱 음, 줄게요, 이제. 첫 번째 이천십구를 이천십팔, 이천십팔, 이천십구를 x로 놓을게요. 그러면 이거 x의 십일 제곱은 이건 x 플러스 일이죠. x, x 플러스 일 제수 몫은 모르니까 큐엑스. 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차수가 작다 그랬죠. 나머지가 알 원. 이렇게 한 상태에서 x에다 마일 집어넣어봐. 큐큐엑스 할게요. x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얼마 돼요? x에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이게 뭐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죠? 알 원. 아, 그러면 알 원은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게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그리고 나서 다시 x에다 이천십구를 대입하면 이천십구의 십일 제곱은, 그죠? 어, 제가 틀렸어요. 제가 틀렸어요. 어, 다시 할게요. 미안. 다시. 이렇게 x를 이천십구로 잡으면은 얘가 저 일 크니까, 잠깐 x 빼기 일 해야죠. x 빼기 일. 그죠? 어, 저, 저거 버벅거려서 미안합니다. x 빼기 일. 그지? 그러면은 일 집어넣으면 x에다가 이제 큐큐엑스 할 때 x에다 일을 집어넣, 다시 할게요. x에 일을 집어넣어야 돼. 일을. x에 일을 집어넣으면 알 원이 얼마 나올까?
그러면 일은, 그지? 영 더하기 R, 아, 알원이 일 나온다, 그죠? 이렇게 한 상태에서 확인해 봐야 돼, 반드시. 그죠? 이건 차수에 관한 문제를 푼 거기 때문에 그 숫자에 대한 대소를 확인해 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얼마 될까? 이거 계산 좀 하면. 봐봐요. 이천십구 집어넣으면 이천십구의 십일 제곱은 이천십팔 곱하기 목 더하기 일이니까, 자, 제수가 이천십팔이고 나머지가 일. 뭐, 특별히 뭐 잘못된 부분 없잖아요. 예, 답이 따라서 알원은 그대로 얼마 된다? 알원은 우리가 일로 인정해도 돼. 그지? 그런데 여기서 볼게요. 누가, 아, 얘가 이제 이천십팔을 또 X로 놓을까요? 그 X, 이천십팔을, 이천이십을 X 놓을게요. 두 번째는 여기선 이천이십을 X라고 한다면, 그죠? X의 십일 제곱은 X 마이너스 이 큐, 그죠? 더하기 얼마? 더하기 알투가 되는 거지, 그지? 여기서 X에 이를 집어넣어봐. X에 이를 집어넣으면 이의 십일 제곱은 얼마 되는 거야? 이의 십일 제곱은 알투가 돼요. 그죠? 이의 십일 제곱 얼마예요? 이천사십팔입니다. 이천사십팔. 그리고 나서 이공사팔을 적은 다음에, 자, 잘, 잘 들어봐, 지금부터. 여기다 다시 X에다 이천이십을 대입하면 어떤 일이 발생하죠? 빨간색 할게요. 이천이십에, 그죠? 십일 제곱은 이천십팔 곱하기 Q 더하기 이천사십팔이죠? 어때? 지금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왔더니 제수는 이천십팔인데, 그죠? 어, 나머지가 이천사십팔 말이 안 되잖아, 그지? 여기에서 어쩔 수 없이 우리가 한 번 더 나눠줘야죠. Q 플러스 일 한 다음에 그러면 삼십 넣으면 되겠다, 그지? 예, 이렇게 대소관계로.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우리가 다, 우리가 사용하는 건 다항식 나눗셈이기 때문에 다항식 나눗셈과 자연수의 나눗셈이 어떤 약간의 차이 있죠. 그거는 우리가 살짝 보정을 좀 해줘야 돼. 그래서 이게 함정. 따라서 알투는 얼마 되는 거야? 알투는 삼십이야. 됐니? 알투는 삼십이야. 답은 삼십일 되겠습니다. 줄게요. <coughs> 자, 십일 번. 자, 뭐 이렇게 뭐 몫이 나와 있고, 비제수, 어, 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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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몫, 나머지, 그지? 근데 좀 제수까지 좀 구해라고 했어요. 이 문제 같은 경우 사실은 이제 보통 큐에이를 구하려면 A는 쉽게 나오거든요. A는 쉽게 나오는데 큐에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몫까지 좀 구해봐야 돼. 이런 문제 몫까지 우리가 구할 때는요, 그냥 직접 나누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이거 직접 나눠봤어요. 제가 해볼게요.
계산이 진짜 여러분들 펜 대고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계산이 되게 더러워요, 문제. 그래서 사 엑스 사제곱 더하기 A, 일단 여기 A, 아, 에이엑스, 잠깐만요. 여기식에서 직접적인 또 있다 하고요. 그 피제수 사 엑스 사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삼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큐엑스 더하기 이죠. 일단 A 좀 구하자. x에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영 나오죠. 그죠? x에다가 자, 이분의 일을 대입을 하겠습니다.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요, 뭐 사분의 일 더하기 팔분의 a 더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 더하기 일이 이가 돼요. 그래서 이거 복잡한 계산을 좀 해주면 a는, a는 마팔 나옵니다. 예, a도 만만치 않습니다. a가 마팔. 그래서 a는 마팔이 나와, 이렇게 계산해서. 두 번째로 a에다 마팔을 집어넣고 직접 나누기를 하면 할 줄 알죠? 이거. 이런 식으로 이 엑스 빼기 일의 제곱이니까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그럼 여기서 이제 계산하면은 뭐 x제곱이 들어가고, 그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죠? 그죠? 해볼게요, 직접. 그럼 얼마 나와? 사 엑스 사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삼제곱 더하기 x제곱이 되고, 요렇게 돼서 이 빼죠. 예, 빠지니까 얼마? 마이너스 사 엑스 삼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 나와. 마이너스 x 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삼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그럼 빼주면요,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플러스 사 엑스 나오고 플러스 일 나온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일 해주면, 그죠? 마이너스 얼마야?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일 나오고 나머지가 이가 되겠다. 그지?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직접 몫을 구할 때는 직접 나누는 게 제일 편합니다. 차수가 높지 않은 이상은. 그럼 Q 마팔은 얼마예요? 육십사 플러스 팔 빼기 일이니까 칠십일 나오겠다. 그치? 예, 이거 계산이 좀 복잡한 문제. 예, 넘어갈게요. 십이 번. <laughs> 이 문제는 이제 뭐 제가 수업 시간에, 수업 시간에도 많이 강조했, 뭐, 많이 강조했죠. 센 백칠십구 번 문제. 그죠? 센 수학 백칠십구 번 맨날 뭐 나온다고 강조했던, 그지? 뭐 그 문제입니다. 이거 뭐 수업 시간에도 많이 강조했고, 뭐 나온다라고 했고, 이 문제는 이제 뭐 좀 어렵게 나오면 꼭 나오는 문제니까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복습 꼭 하세요, 이거. 자, 설명이 길어요. 일단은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오다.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오란 얘기지.
그죠? 예, 이건 뭐 돼 있을 것 같아. 그지? 근데 문제는 이거거든요. 에프엑스를 이 차식으로 나누는데, 그죠? 나눴어요. 에프엑스를. 근데 조건이 얘처럼 뭐 간단하게 뭐를 죽여서 할 수 있는 조건이 나오지 않고 죽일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예, 큐 원 엑스 더하기 x 더하기 육인데요. 여기서 뭐 죽일 수 있는 값이 두 개 있어가지고 얘가 이 차식일 땐 조건이 두 개 나와야 되거든. 계수가 이 차식이면. 근데 아무 조건도 안 나온단 말이야. 이럴 때는 우리가 큐큐엑스가 불가능하니까 어떻게 한다 그랬어 내가. 직접 나누기야. 직접 나누기. 그냥 나눠버릴 거야. 자, 맨 마지막 조건도 한번 식으로 적어볼게요. 에프엑스는 좀 인수분해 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큐 투 더하기 x, 몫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나머지, 그죠? 알엑스가 있는데 여러분 어떤 식의 삼 차식으로 나눴으면요, 나머지는 몇 차식이 돼야 될까? 이 차식 돼야죠. 그죠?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되는 게 맞지, 그지? 자, 이렇게 해서 잘 봐요. 이제 이게 뭐라고? 말로 한번 따라해 볼게요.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얼마다? x 플러스 육이다. 그지? 다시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로, 즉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얘가 돼야 돼. 근데 이 식이 뭐야? 크게 얘도 에프엑스거든. 그럼 내가 이 빨간색으로 밑줄친 부분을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얼마 돼야 된다고? x 플러스 육이 돼야 되는 거야. 나누는 척만 할 거니까 봐 어떻게 하는지. 자, 얘를요 진짜로 얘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x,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지? 그럼 요게, 요게 어, 따로 펴요. 그지? x 빼기 일, x 빼기 이가 나오고, 얘는 뭐 이 차식이니까 몫이 a는 나오겠다. 그지? a라고 적어. 그리고 뭐라고 적어야 되는 거야, 얘들아? 나머지가 얼마? 나누지 말고 써있잖아. x 더하기 육이라고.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위에 거 볼 필요 없어요. 다시 얘를 전개해. 전개하면 이거 그대로 나오겠죠. 그죠? 예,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일, x 빼기 이가 되고, 요거 남고 더하기 예, x 더하기. 그러면 여러분 누가 나머지야? 여기 부분이죠? 여기랑 같아야지, 그지? 예, 이게 나머지야, 이게 나머지. 됐어요? 한 방에 여기서 변수가 A, B, A만 남고 BC 사라졌다, 그지? 예. 이런 식으로 조건 두 개 다 뽑을 수 있어야 돼. 마지막 하나 더 건. F 마이너스 오, F 마이너스 일이 오죠. 그죠? F 마이너스 일이 오다라는 조건을 좀 쓰면 될 것 같아, 그지? 근데 좀, 예. <coughs> 그럼 F 마이너스 일이 오니까, F 마이너스 일이 오니까, 예, 계산 좀 해볼게요.
이게 에프엑스죠, 이쪽, 그지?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얼마 나와? 와, 복잡하다. 마이너스 이 곱하기, 그죠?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이게 a에 남네요. a 플러스 오. 이게 오랜다, 그지? 그럼 사라지고. a는 육이 나오네. a는 마이너스 육이 된다, 그지? 따라서 a가 마이너스 육이 나옵니다. a가 마이너스 육. 그죠? 이렇게 이제. 그럼 에프 제로는 얼마입니까? 에프 제로. 에프 제로는 계산이 좀 들어오는데 에프 제로는 이게 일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더하기 육. 그럼 이가 되겠네? 답은 삼 번, 그치? 잠깐만, 계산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네, 뭐, 뭐, 이렇게 계산해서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쵸? 음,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복습을 하셔가지고 잘 이해 안 가시면 뭐 주변 친구라든지 학교 선생님이라든지 학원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물어보셔가지고 아, 꼭 이런 문제는 식 세워놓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그 재수가 한 개짜리 일 차식일 때 저 하나 뽑아낸 건 오케이. 하지만 재수가 이 차식일 때는 조건이 몇 개 나와야 된다고? 두 개 나와야 돼. 두 개 나와줘야 되는데 우리가 뭐 대입해서 죽일 수 있는 게 없을 때, 이럴 때 약간 이상 신호 보일 때 뭐 한다? 그냥 직접 나누는 척. 직접 나누기 하는 겁니다. 됐죠? 예, 일단은 여기까지만 찍고요. 어, 좀 십삼 번부터는 다음 화일에 올릴게요.